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가 제10대 후반기 상임위원회 위원장 선거를 마치고 원구성을 마무리했습니다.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현장 신청이 오는 31일 마감됩니다. 청정 계곡에 이어 깨끗한 바다 만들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경기도가 안산 대부도의 주민들과 만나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경기도 뉴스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는 13일 임시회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장 12명을 선출하고 후반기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이번 상임위원장은 초선 7명, 재선 4명, 3선 1명으로 초선 의원들의 전문성, 경력, 의정활동 등을 감안해 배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의회 운영위원장에는 정승현, 기획재정위원장 심교순, 경제노동위원장 이은주, 안전행정위원장 김판수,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최만식, 농정해양위원장 김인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보건복지위원장에는 방재율, 건설교통위원장 김명원, 도시환경위원장 장동일, 여성가족위원장 박창순, 교육기획위원장 정윤경, 교육행정위원장에 남종섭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원구성을 마친 도의회는 14일에서 16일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등을 심의한 뒤 17일 최종 처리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기도의회는 민주당 132명, 미래통합당 5명, 정의당 2명, 민생당 1명, 무소속 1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현장 신청이 이달에 마감됩니다. 경기도 재난기본소득은 지난 4월 9일부터 온라인 신청을, 같은 달 20일부터 오프라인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4월 30일 종료됐습니다. 선불카드 현장 신청은 오는 31일까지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주소지 관할 농협에서 할 수 있습니다. 경기 재난기본소득은 승인 후 3개월 이내에 사용하면 되지만 6월 이후 신청자는 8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김희겸 경기도 행정 1부지사는 깨끗한 경기바다를 만들기 위해 안산시 대부도 지역 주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민들은 해수욕장 지정과 쓰레기 무단 투기 해결, 시설 현대화, 불법 어업 단속 등 다양한 건의사항을 쏟아냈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해수욕장 불법 파라솔과 레저 선박 불법 낚시, 불법 어업 등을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단속을 벌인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어항과 바닷가 공유 수면을 무단으로 점용하거나 사용하는 항구와 포구 불법 시설물 단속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경기도의회는 남은 2년 동안 12명의 상임위원장과 함께 도민의 민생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난기본소득과 관련해 도는 1,340만 도민이 빠짐없이 신청할 수 있게 독려해 가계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